탈모 샴푸 다섯 개 제품을 사용해보고 후기와 효과를 정리해보겠습니다. 탈모는 최근 현대인들에게 많이 발생하고 있는 증상입니다. 유전적 요인, 호르몬 변화, 스트레스, 영양 부족 등 다양한 이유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탈모를 이겨내는 방법은 식품의약처가 인증한 탈모 샴푸를 구입하여 탈모를 관리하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시중에 유통하는 탈모 샴푸 중에 식약처에서 효과 인증을 받지도 않고 탈모 샴푸라고 과대광고하는 샴푸들이 많은데요. 이번에 비교해드릴 다섯 가지 제품들은 전부 다 식약처에서 인증받은 샴푸들로만 준비해봤습니다. 사용해본 샴푸 중에 가장 효과가 좋았던 샴니음프 일 위는 에스큐제약의 모나다 샴푸입니다. 탈모에 도움이 되는 성분의 함량이 가장 높았고 효과도 가장 좋았습니다. 그리고 소비자연구협회에서 주관하는 소비자 만족도 대상을 수상한 제품이고 일반 코스메틱 회사가 아닌 제약회사에서 만든 제품이라서 부작용도 훨씬 덜하고 안정성도 높습니다. 단점으로는 타사 제품보다 이천 원에서 사천 원 정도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에스큐제약 모나다 탈모 샴푸의 쿠팡 제품 후기로는 제약회사에서 만들었다고 해서 더 믿음이 갔어요. 성분도 좋고 후기도 좋고 머리카락이 탄탄한 느낌이 들어요. 엄청 많이 빠지던 머리카락이 조금 빠지는 걸 보니까 앞으로 꾸준히 모나다로 관리해야겠어요. 확실히 덜 빠지고 거품도 잘 나고 뽀송뽀송한 느낌이라 굉장히 만족합니다. 유분기도 덜 생겨서 너무 좋아요. 추천합니다. 등이 있었습니다.